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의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부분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부분집합은 여기에서 어, 세 개를 선택하면 된다. 그래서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그러면 부분집합이 만들어질 겁니다. 그러면 이 중에서 세 개의 원소로 만들어진 건 뭐 일, 이, 삼도 있고 뭐 이, 삼, 칠도 있고 이렇게 많습니다. 많이 있는데 어, 칠, 어, 칠, 육에 이로 나누면 어, 스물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런 게 총 스물한 가지가 있는데 어, 여기를 우리가 일일이 다 더할 수는 없어. 그래서 얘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첫 번째, 일을 포함하고 있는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원소로 만들어지는 어, 그 수를 다 생각하면 첫 번째 이렇게 되는 거야. 일과 어떤 수, 어떤 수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 됐습니까? 그러면 나머지 지금 일곱 개 중에서 여기에 올 수 있는 수는 나머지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. 나머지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된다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게 총 몇 가지 케이스가 있냐면 어, 칠, 이 하면 여기가 어, 스물한 가지, 여기가 스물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런 게 일이 들어간 게. 그러면 일이 들어가 있는 게 지금 스물한 가지가 있는데 어, 아까 선생님이 말을 잘못했네. 칠, 시, 삼 하면 스물한 가지가 아니지 얘는. 어, 아무튼 그래서 여기가 스물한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일이 총 스물한 번 더해지겠다, 맞지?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했거든. 그래서 일이 들어가 있는 어떤 집합은 뒤에 건 모르겠어. 아무튼 얘가 스물한 개래. 그럼 일이 스물한 번 더해질 겁니다. 마찬가지 이도 이가 들어가 있는 집합도 이를 제외한 나머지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게 되면 얘도 스물한 가지가 있어. 경우의 수가. 그러면 이도 스물한 번 곱해지게 된다. 더해지게 되고, 그래서 마찬가지 삼, 사, 오, 육, 칠, 팔까지 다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스물한 가지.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를 해서 생각하면 그러면 일도 스물한 가지, 이도 스물한 가지, 그 다음에 삼도 스물한 번 나오고 사도 스물한 번, 오, 팔까지 전부 다 다 스물한 번씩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십일을 곱하게 되면 어, 이거 전부 다 다 더하게 되면 얘가 삼십육이 되고 이십일 곱하면 얘는 칠백오십육. 그래서 답은 오 번.